그 라자루스가 선관위를 비롯해서 우리나라 주요 기관들, 많은 기관들을 해킹을 해가지고 국가정보원에서 23년도 여름부터 가을까지 거기에 대해서 쭉 점검하고 결국은 선관위도 점검하고 했다는 것은 보도가 많이 됐는데 방첩사에 근무하시면서 그런 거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없으세요?
그 선관위 관련된 얘기는 나중에 계엄 이후에 방송에 나오고 하면서 예,
그 전에 언론에도 나왔는데 못 들으셨나요?
예, 그 전에 제가 인지하고
그럼 다른 국가기관들 많이 해킹하고 정보 자산들 많이 탈취해 간 거 그런 거는 알고 계시나요? 북한의 해킹 조직이?
북한 해킹 조직들이 해킹을 국내 대상으로 해킹을 하고 있는 사실은 알고 있습니다.
라자루스 조직도 알고 계시죠? 방첩사 보안실장을 하시니까.
조직은 알고 예, 조직은 알고 있습니다.
네, 질문.